안녕하세요. 오늘은 쇼더플랜을 두 번째 읽으면서 녹음을 시작하겠습니다. 쇼더플랜, 그룹을 확장하는 45초 프레젠테이션, 2 곱하기 2는 6. 페이지 8, 서문, 누구나 할 수 있는 프레젠테이션. 이 책이 있으면 말을 많이 할 필요가 없다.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그룹을 확장하는 확실한 방법 중 하나는 제가 고안한 45초 프레젠테이션, 제안형 설득 혹은 설명을 활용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단 45초 만에 상대에게 프레젠테이션 하는 방법이지요. 프레젠테이션 내용을 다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. 내용을 메모해 상대방 앞에 읽어도 무방하고 상대에게 직접 메모를 건네주어도 됩니다. 이 프레젠테이션 외에 암기해야 할 것은 없습니다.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내용을 확실히 이해하면 바로 그날부터 자신의 사업을 누구에게나 소개할 수 있습니다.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누구라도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참여해 자신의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당신이 갖춰야 할 것은 오로지 꿈을 이루겠다는 마음뿐입니다. 무엇을 기대하고 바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. 바라는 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지요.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첫 번째 성공 비결은 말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당신이 말을 많이 할수록 상대는 이렇게 말을 많이 해야 돼? 이건 좀 어려운데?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어쩌면 나는 이처럼 길게 말할 시간이 없어 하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. 공교롭게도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선뜻 참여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시간이 없어서입니다. 마찬가지로 상대에게도 말을 많이 할 기회를 주지 않아야 합니다. 45초 프레젠테이션을 듣고 나면 상대방은 무언가 질문을 할 겁니다. 이때 어떤 질문에도 대답하면 안 됩니다. 당신이 대답하면 연달아 질문이 쏟아질 가능성이 큽니다. 모든 질문에 일일이 대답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요. 상대방이 연달아 질문을 던지면 이 책을 소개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하세요. 여러 가지 궁금한 게 많을 거예요. 먼저 이 책의 2장부터 5장까지 읽으세요. 그러면 궁금증이 대부분 풀릴 겁니다. 이 책을 다 읽고 난 뒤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그때 이야기를 나눕시다. 절대로 이 책을 끝까지 읽으세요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. 그런 말을 들으면 읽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 다음에 만나기로 한 약속한 날까지 책은 어딘가에 처박혀 있을 것입니다. 그러므로 2장부터 5장까지 읽어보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경우 끝까지 읽어야 한다는 부담감이 없어서 가볍게 책을 펼칩니다. 재밌게도 처음에는 2장부터 5장까지 읽으려고 책을 펼치지만 90% 이상의 사람들이 전부 다 읽습니다. 책을 다 읽은 사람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잘 알게 됩니다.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진전이지요. 왜냐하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지 않는 사람은 이 사업을 제대로 이해하기 전부터 이미 여러 가지 선입견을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 상대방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그 다음으로 당신의 사업을 소개합니다. 당신이 선택한 회사와 그 회사의 제품, 마케팅 플랜 등을 상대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것이지요. 혹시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? 45초 프레젠테이션 후에 아무것도 몰라도 된다고 말했는데 걱정할 거 없습니다. 당신을 대신해서 자세히 설명해줄 조력자가 있으니까요. 먼저 팸플렛이나 DVD 등의 자료를 제공합니다. 그리고 당신에게 이 사업을 소개해준 후원자와 관계자의 도움을 받습니다. 일단 사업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에게 45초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이 책을 건네줍니다. 만약 상대방이 책을 읽었다면 함께 점심 식사를 합니다. 점심 식사 자리에 당신을 대신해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자세히 설명해줄 당신의 후원자를 부르면 더 좋습니다. 식사비는 누가 내느냐고요? 물론 당신이 내야죠. 당신의 후원자는 당신을 위해 도움을 주러 온 것입니다. 식사비를 내는 것이 부담스럽다고요? 괜찮습니다. 앞으로 당신이 설명에 익숙해지면 후원자를 부를 필요가 없으니까요. 그러니 즐겁게 점심 식사 하십시오. 당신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성공하길 기원합니다. 당신의 친구 돈 페일러.